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항공드론 수업 받는 친구들 중에서 로봇과학 수업도 같이 듣는 친구들이 많죠. 항공드론 수업 시간에 요걸 만들었습니다. 비행기 선풍기예요. 만들었을 때 학생들 반응이 어, 여기다가 이제 충전을 시키게 되면, 배터리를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앞에 모터가 돌아가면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게 되죠. 어, 시원해요. 디자인도 되게 멋져요. 그런데 선생님한테, 선생님 이거 날아요? 못 날죠? 선생님 이거 굴러가요? 안 굴러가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다가 로봇 부품을 연결하게 되면 이 비행기 선풍기를 날아가게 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바닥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실제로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날개 양쪽에 배터리 케이스를 달아놨고요. 여기는 천우로봇의 메인보드를 설치를 했고요. 자, 바닥 쪽에 보면 여기다가 모터를 끼워놨어요. 물론 여기가 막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칼을 이용해서 홈을 판 다음에 여기다가 모터를 끼운 거죠. 그 다음에 뒤에도 바퀴가 없으면 또 마찰력이 너무 커서 잘 안 굴러가니까 뒤에도 이렇게 바퀴를 이용해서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 선풍기로도 활용할 수 있지만 또 이 리모컨을 이용해서 이 비행기 선풍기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해본 거죠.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